안녕하십니까, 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주식 신선생입니다. 에스피소프트가 지금 5선도 이탈을 하고 지금 수급적으로도 감소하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조정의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매도하실 분들은 빨리 매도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추가 매수를 계획하실 분들이라면 아직까지 매수할 시기는 아니다라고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을 보시는 이유가 각각 다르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다양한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매도에 대해서 이제 먼저 얘기를 좀 드릴 건데요. 지금 주가 자체가 이제 계속 추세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추세 상승을 할 때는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일봉상 기준으로 항상 5선 위에서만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래서 5선 아래로 주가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은 조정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수급적으로 이제 얘가 감소하는 형태를 보인다. 그러면은 얘도 매도에 대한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이 이제 맞물리면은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간략하게 어제까지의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5선 위에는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수급적으로는 감소하는 형태를 이미 보여줬죠. 그래서 4월 24일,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얘가 괜찮다. 근데 오늘 아침에 5선을 이탈을 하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죠. 그러면은 바로 5선 이탈할 때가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 조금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되게 마음 편하게 앞으로 다른 주식에서도 홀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지금 그러면 이제 매도에 대해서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요, 이제 추가 매수를 지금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이 에스피소프트 자체가 이제 수급이 감소하는 영역으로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여기서 말하는 이제 수급이 감소한다라는 의미를 좀 아셔야 되는데, 60분봉으로 잠시 좀 갈게요. 자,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여기에 이제 수급의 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추세 상승을 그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3일 전부터는 어때요? 수급이 이런 식으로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스피소프트가 계속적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 일봉상에서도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의미는요, 얘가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나오기는 힘들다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하락이 멈추는 거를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추가 매수를 하시면 어떨지 저는 이렇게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하락이 멈추는 제가 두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수급이 무조건 감소해야 돼요. 수급 자체가.
자, 수급이 이런 식으로 이제 감소해야 된다. 제가 이거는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수급이 어떤 식으로 감소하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얘가 오늘도 이렇게 캔들 자체가 조금 크거든요. 근데 이런 십자가 형태로 이제 주가가 마무리가 돼야 돼요. 이제 뭐냐면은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이거를 저희 이제 주식 용어로는 도지 캔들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도지 캔들, 그러니까 십자가 형태로 캔들이 나오면서 수급의 양이 확 죽어야 된다. 그러면은 지금 가서 보시면 수급의 양은 확실하게 죽었죠. 물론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가 넘어가는 시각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몰라요. 장 끝날 때까지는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급이 죽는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십자가 형태가 나오고 수급의 양이 완전 죽어버렸죠. 39만 주입니다. 막 거래량이 터질 때는 600만 주씩 터졌던 거래량이 30만 주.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거래량이 완전히 죽어야지 이 에스피소프트가 먼저 하락이 멈춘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추가 매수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는 거는 저는 에스피소프트가 결국은 다시 우상향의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그 밑바탕에 대해서는요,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이제 세력의 매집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때문에 어디서요? 수급에서. 가격 차트로 매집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수급을 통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저는 결국은 이 매집한 물량이 무조건 뒷구간에서는 나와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에스피소프트가 아직도 차트상에 세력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다만 주가가 조정을 받는 거는요, 뭐 세력들이 계획을 했던지 아니면은 어떤 외부적인 변수에 의해서 조금 이제 그냥 떨어질 만한 하니까, 지금도 시장이 별로 안 좋거든요. 오늘은요. 그래서 이런 시장 핑계를 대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개인분들이 많이 올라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강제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세력들만이 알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에스피소프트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왜 조정을 받는지는 사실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는 저는 아직까지 세력의 물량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홀딩하실 분들은 충분히 홀딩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 분봉상으로 다시 좀 넘어갈게요. 지금 분봉상에서는 먼저 추세 자체가 이제 하방으로 지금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봉상에서도 이제 지지라인이라는 거를 좀 잡으셔야 되는데, 자, 지금 먼저 보이는 지지라인은요, 딱 여기 구간입니다. 2만 원 구간.
근데 2만원 구간을 지지를 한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까 제가 두 가지를 기억을 하라고 하셨죠. 이 2만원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 이런 식으로 십자가형 캔들이 나오던지 아니면은 수급적으로 감소하는 형태를 보이던지, 이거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그냥 2만원이 왔으니까 추가 매수한다, 이런 식으로 주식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주주분들. 그냥 단순히 떨어졌다고 절대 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피소프트가 코스닥에 등록되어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잠시 제가 코스닥을 좀 시장을 짚고 넘어갈게요. 지금 오늘 보시면은 이제 한 일주일 정도는 이제 시장이 이제 시원시원하게 좀 반등의 흐름이 좀 나와줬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흐름이 전체적인 지금 시장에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지금 여기서 진짜 찐 반등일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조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을지, 이게 지금 되게 고민인 구간인데, 개인적인 저의 확률상으로는 저는 추가적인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좀 크게 무리하시지는 말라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적극적으로 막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제 지금 대응하실 구간은 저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에스피소프트가 지금 호재성 저는 공시가 이제 조만간에 나오지 않을까, 이제 지금 이거를 사실 좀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저는 이제 계약 공시죠. 어떻게 보면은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에스피소프트가 하는 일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70% 정도의 지분을 우리나라에서는 얘네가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는 라이센스의 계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라이센스 계약도 어떻게 보면 불법적인 걸로 유통이 많이 되잖아요. 정식 소프트웨어가 아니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불법도 잡아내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뭐 일어난 어떤 업데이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AI 채팅 프로그램을 이제 지금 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AI 소프트웨어하고 아직까지 에스피소프트웨어가 계약 지금 공시가 나오질 않고 있는데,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한 이 AI 소프트에 대한 권한 있죠. 그걸 에스피소프트와 뭔가 계약을 한다라고 저는 솔직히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에스피소프트가 신규 상장을 했잖아요. 이게 그 자금이 없어서 마이크로소프트와 어찌했던 간에 계약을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이 돈이 없다 보니까 자금 조달을 위해서 얘네가 상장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의 목적성은 딱 하나죠. 결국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뭔가 계약 공시. 그래서 저는 에스피소프트가 그것 때문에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남아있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은 저는 대응이 생명이라고 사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영상 초반에도 매도하실 분들은 빨리 매도해라. 근데 추가 매수로 대응을 잡으신 분들은 저는 추가 매수를 적극적으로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한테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종목 코멘트를 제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사이트 보시면은 뭐 조작이 아니에요. 다 돌아가는 사이트고요. 저도 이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여기도 다 움직이죠. 이거는 뭐 사진이나 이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저하고 같이 이제 뭐 추가 매수 제가 하라고 할 때 대응하실 분들 하고 같이 제가 좀 무료로 종목 코멘트를 보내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010-6815-6446으로 SP라고 저한테 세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이제 추가 매수할 때 제가 추가 매수 문자 보내드릴 거고, 그 전까지는 추가 매수 하는 거 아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이 나올 때는 또 제가 바로바로 업로드까지 도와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저한테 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문자 발송을 좀 도와드릴게요. 지금 현재 구간이 사실 정말 재미가 없는 구간이 맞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뭐 에스피소프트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크게 재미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현명하게 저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라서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한테도요, 제가 종목 코멘트에 대해서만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별도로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이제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력 타점 종목은요, 이미 세력들의 매집이 전부 다 끝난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주가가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다 수급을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수 문자도 제가 보내드리고 매도 문자도 제가 보내드리는데, 문자를 보내드리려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저한테 타점이라고 두 글자는 꼭 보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이 매수가에 대해서는 다 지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매도도 얼마에 하자. 근데 이거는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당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스타일로 매매하는지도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제 상단에 번호 한번 보시고요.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몇 가지 세력 타점 포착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부분을 잘 시청을 하시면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고 제가 좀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세력들은요, 분명히 매집을 할 때 수급을 이용을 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이처럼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꼭 눌림목을 만들어 줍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오고 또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여기에 들어오는 수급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플레이디라는 종목은 실제로 제가 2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정확하게 여기 눌림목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수급이 감소할 때, 그리고 주가도 눌림목을 만들어줬고, 이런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지 뒤에 부분에서 나오는 이러한 상승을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문자로 제가 다 보내드린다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제목도 똑같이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신선생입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종목 나왔다. 그래서 매수 가격 이하에서만 진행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플레이디 7,000원 이상, 제가 목표가 10,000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죠. 그래서 저한테 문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196분께 제가 정확하게 전달을 다 드렸고요. 발송 날짜 보시면은 이제 2월 20일 오후 12시 29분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7,000원에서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었던 이유도요, 여기가 수급이 감소하면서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줬다라는 부분이었고요. 제가 목표가 10,000원 이상을 잡아뒀던 것도 결국은 이 수급의 형태, 즉 세력들이 들어온 여기에서 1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이후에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주는, 그래서 이 패턴만 저는 잘 기억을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진행을 했던 종목이 링네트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똑같아요. 패턴은 수급이 들어오고 수급이 감소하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살짝살짝 한 번씩 들어와요. 그리고 수급을 터트리면서 주가를 급등하는 형태인 거죠. 여기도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죠. 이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매집을 할 때 분명히 수급을 터트린다라고 강조를 드렸고요. 주가를 상승시킬 때도 수급을 반드시 터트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 결국은 수급이 살짝 늘려주는 여기를 제가 집중을 하셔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여기 편하게 매매하시는 거예요. 굳이 고점에서 들어가실 이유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불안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링네트라는 종목 역시 제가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부탁드리는 건 제 매수 문자, 매도 문자를 제가 미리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따라해 달라는 거예요. 5,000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했으면 5,000원 이하에서 괜히 급등한다고 고점 따라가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2월 21일 날 오전 10시 30분에 보내드렸고요. 인원은 189분이었습니다. 인원이 계속 변화가 되는 거는요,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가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오늘 월요일 날 보냈으면은 제가 월요일 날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화요일 날 저한테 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이 있으면 월요일 날 보내주신 분들은 제외하고 제가 화요일 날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종목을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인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종목 역시 여기에서 이제 5,000원 이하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고, 정확하게 눌림목에서만 딱 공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목표가를 제가 7,000원 이상을 잡았기 때문에 바로 지금 거의 뭐 빠르게 5일 안에 지금 이제 수익률도 약 50% 이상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이 매수매도 문자만 잘 따라해 주시면 되시고, 어때요? 이 내용이 충분히 이렇게 패턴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좀 대박 종목이었던 이제 2월 말에 진행을 했던 이제 종목이었는데 동일 고무벨트라는 종목이었어요. 한번 지금 들어보셨을 것 같으신데 얘도 역시 보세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그리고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 줄 때 수급이 역시 감소하는 형태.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또 주가가 폭등, 다시 수급이 발생. 자, 이거를요, 주봉에 가서 보시면요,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똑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패턴을 외우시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하실 수도 있어요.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 만들어주고 살짝 수급이 늘려주고, 그리고 여기 수급이 감소하고. 이해되세요? 이 패턴. 이렇게만 잘 따라 하시는 거예요. 항상 돈이 들어오는 거를 보고 매매를 해도 제가 늦지 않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을 때는 제발 건드리지 마셔라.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동일 고무 벨트도 똑같이 매수가 6,800원 이하, 목표가 10,500원 이상을 미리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2월 26일 날 오후 3시 이제 12분. 이 종목은 좀 특이하게 제가 장 막판에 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인원들이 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요, 224분께 제가 정확하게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셔야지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챙겨드릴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을 만드는 주식은요, 우리 주주분들 생각보다 되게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매집을 하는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하고 다시 수급이 들어오는 이거를 제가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미리 타점이라고 꼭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제가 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러한 패턴에 해당하는 종목, 이 종목만 받아보셔도 스스로 공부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6815-6446 이거 보시고 저한테 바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